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상 15장 1절로 24절 말씀까지입니다. 역대상 15장 1절로 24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입니다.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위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였음이라 하고,
다윗이 이스라엘 온 무리를 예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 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윗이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을 모으니
그핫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120명이요,
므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엘과 그의 형제가 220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30명이요,
엘리사밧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 80명이요,
웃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 120명이며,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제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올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하매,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의 형제 스가랴와 베냐와 야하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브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벧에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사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고 엘라못에 맞추는 자요.
맛다디야의 엘리벨레후와 믹네야와 오베데돔과 여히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나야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가랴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베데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레스 우사 사건으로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지 못했던 다윗이 이제 다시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 헤브론으로 옮겨오기 위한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위대한 점은 이렇게 자신이 잘못했을 때 그 잘못을 잘 수정해 가며 고쳐가며 교정해 가며 이렇게 역사를 이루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실패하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실패가 왜 실패했는지를 점검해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음을 깨닫고, 그리고 이번에는 아주 철저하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율법의 여호와의 궤를 옮기는 규정에 따라서 그대로 행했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시금 여호와의 궤를 모셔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여호와의 궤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데, 여호와의 궤 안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대로 십계명 돌판이 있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고, 거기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만나를 보관하는 이제 만나 항아리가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세 가지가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주가 되셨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고, 또 하나님이 지팡이로 인도하셨다. 능력을 나타내 주셨다. 이런 사실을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궤와 여호와의 존재 자체를 늘 동일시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궤는 정말 구름에 쌓여 있기도 했고, 또 거기에 이제 바라보거나 이제 그랬을 때 손을 대거나 했을 때는 죽는 역사도 있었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거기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는 함부로 다룰 수 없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표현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내용도 보면은 전반부는 출애굽하여서 이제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 후반부에는 내내 이 성막에 대한 규례를 길게 말하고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부터 운반하는 방법부터 이 모든 그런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현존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기 하나님이 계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궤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 여쭤보기도 하고 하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자체를 모셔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호와의 궤를 지금 헤브론 다윗성으로 옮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의 중심, 하나님을 중심으로 모시려는 그 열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결코 무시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의 존전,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능력, 이 모든 것을 상징하는 궤를 모셔옴으로 하나님 모시고 살기를 결단하는 그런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주시는 기도 제목은 하나님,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이처럼 모셔드리기 위해서 애썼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모시기를 열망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모시기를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아주 열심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있는 힘을 다해서, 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모셔드리기를 늘 기도하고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모셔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궤를 모시기 위한 레위 족속들 지도자들을 깨끗하게 성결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었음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명령대로 여호와의 궤를 모셔드리기 위해서 그들이 성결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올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14절과 15절도 읽습니다. 시작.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메어 어깨에 매니라. 여호와의 궤를 옮기는 규례를 다 지켰음을 보여줍니다. 궤를 매기 위해서는 옷을 깨끗이 빨아야 됐고, 그리고 자신들의 심령을 성결하게 하나님 앞에서 했어야지 됐고, 그리고는 말씀에 따라서 명령한 대로 채에 여호와의 궤를 꿰어 어깨에 메었다는 것, 절대로 손대지 않고 그리고 어깨에 메어서 운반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전 앞에 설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하나님의 능력 앞에 설 때 믿는 성도들의 자세는 성결케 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경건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성결케 하는 이 믿음의 이제 역사가 우리 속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되기를 늘 기도하며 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고, 너 성결키 위해 늘 말씀을 묵상하고, 너 성결키 위해 하나님 앞에 나가서라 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성결키 위해서 애쓰는, 성결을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내시기 위해서, 성결케 하기 위해서 주님은 대속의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주님의 백성들은 항상 성결한 백성으로 살아가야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결케 되기 위해서 죄를 회개하고 또한 우리의 모든 허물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기고 성결케 되기 위해서 주님의 성령의 이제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며 덧입혀 주심을 경험하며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이 주님만을 향하는 순수함으로 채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성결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간절히 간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제 이 하나님의 궤를 옮겨오는 과정에 필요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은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노래하는 자, 제금치는 자, 비파를 맞추는 자, 노래를 인도하는 자, 문을 지키는 자, 나팔 부는 자, 이렇게 여러 사람 무슨 무슨 자라고 표현하는 단어를 찾아봤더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노래하는 자, 제금치는 자, 비파 맞추는 자, 인도하는 자, 노래 인도하는 자, 문을 지키는 자, 나팔 부는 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가 움직여 갈 때에 높여 찬양하며 영광 돌렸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찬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 찬양하는 일, 이것이 이 율법궤를 옮겨가는 과정에 꼭 필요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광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지금 레위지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쭉 이제 찬양대를 구성해서 행렬지어서 여호와의 궤와 함께 다윗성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찬양하는 것은 이제 제가 믿고 고백하며 묵상하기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슬그머니 궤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여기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 찬양하며 하나님이 움직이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의미로 찬양을 하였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아마 그 찬양은 숫자로 봐서 굉장한 함성과 같은 그런 찬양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찬양의 삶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좀 전에 불렀던 찬송, 평상시에 잘 부르지 않는 그런 찬송이지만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오늘 내 맘에, 사랑의 빛 항상 있도다. 내가 예수 믿고 죄짐 벗은 후 마음속에 항상 그 빛 있도다. 영광의 빛이 우리 속에 끊임없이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찬송을 드렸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찬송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의 자리에 이제 모셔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런 간구를 주님 앞에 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광이라는 것을 늘 말씀드립니다만, 영광은 하나님의 찬란한 그 거룩한 빛이 하나님께 있었는데 그 하나님께 있는 그 빛을 하나님이 우리 속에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심어 놓으신 영광의 빛과 하나님의 빛이 서로 만날 때 그 빛과 빛이 만났을 때의 그 장면을 영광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냥 영광, 내가 영광 돌렸다 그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빛, 그 빛과 내 속에 심어 놓으셨던 하나님의 그 빛이 서로 만나게 될 때 그때를 가르쳐서 영광되다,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교회의 거룩함과 성결하게 한 백성들이 서로 만났습니다. 거기서 찬송을 부르며 모셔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빛과 빛이 만났기 때문에 영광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2021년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거룩한 빛이 하나님의 빛과 서로 만나서 영광된 삶을, 영광의 빛을 찬란하게 비추는 그런 한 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속에 심어놓으신 빛이 흐려지지 않도록 하나님 성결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날마다 기억하며 모셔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